네, 이쪽에 보면 네, 캘리퍼 이 부분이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 부분이고, 여기에 여기에 지금 볼트가 지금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볼트를 두 개를 네, 캘리퍼 분해를 완료했고, 이번에는 이걸 브레이크 패드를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네, 여기 이제 이쪽에 보면 볼트 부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를 육각 렌치를 이용해 가지고 빼면 되는 구조고요. 저희가 기존에 지금 있었던 사용했던 이 패드를 미리 이제 빼놓은 상황이고요. 이거가 한쪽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붙어 있는데, 네, 저도 지금 교환한 것 중에 거의 처음 일어난 건데, 패드랑 닿는 케이, 그 잡아주는 케이스랑 안에 닿는 실제 면, 닿는 면 두 개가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앞바퀴 굴러갔었을 때 뻑뻑거려 가지고 걸려가지고 잘 아, 작동이 안 된 상황이었고요. 네, 이거를 지금 새 패드로 지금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케이, 그 리턴 스프링 안에다가 패드를 이렇게 넣으시고요. 네, 그 다음에 그냥 동일한 위치 거기에다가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이 구멍을, 홈을 위치를 맞춰 가지고 연결하신 다음에 아까 빼셨던 볼트만 체결했던 그 위치로, 혹시나 근데 이 안에 공간이 좀 많이 비좁아졌다, 네, 여기가 넓어져야 이 로터, 이 디스크 판 사이에 넣을 수가 있는데, 혹시나 여기가 좀 넓어졌다 하게 되면 이쪽 안에 면을 손을 댈 때 대시면 안 되고, 네, 지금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게 있으시면 여기 안에다 넣어 가지고 좀 벌려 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뺐던 해당 볼트를 보드 살짝 가설치를 한 다음에 네, 공구 이용해 가지고 이 모델은 지금 십이 밀리미터짜리 스패너를 이용해서 고정하는 구조인데, 모델에 따라서 뭐 십 밀리미터가, 십 밀리미터 볼, 십 밀리미터 스패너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해당 모델 맞춘 그 스패너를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. 어쨌든 기본적으로 작업하는 방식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여기 부분을 주행 중에 풀리지 않게 최대한 강하게 조여 주시고요. 네. 그 이후에 네, 이렇게 앞바퀴를 돌리면 이렇게 최소한 뭐 다섯 바퀴 이상 동일한 힘이나 더 약한 힘으로 돌렸는데도 이렇게 잘 돌아가게 하는 구조입니다. 지금 스쿠터 안에 패드가 교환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
예, 안에 브레이크 패드 불.
감사합니다.